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씨카트에서 알엔지 소속이자 모바일카트에서 프페로 활동하고 있는 런우순이 구독자 천 명을 찍기 위해 가 아닌 여러분들이 잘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최대한 쉽게끔 탄력 강좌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탄력이라는 개념이 사람마다 말하는 것이 다르고 다양한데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투드립 탄력, 그리고 반대 톡톡이 탄력, 그리고 제가 설명해드릴 꾹꾹이 탄력이 있습니다. 먼저 제일 많이 알려진 투드립 탄력입니다. 영상을 느리게 보신다면 기존 원드립이 아닌 투드립을 할 때 속도감이 느껴지며 속도가 기존 드립보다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으신데요. 물론 이 차이가 소수점의 속도 차이이기에 크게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고수들은 항상 이용하고 있는 기술이죠. 난이도도 정말 쉬운 편입니다. 시프트 두 번 누르면 끝! 다음은 반대 톡톡이 탄력입니다. 이 반대 톡톡이 탄력이란 드리프트를 뻗었을 때 반대키를 침으로써 더 얇게 만들어 가속력을 더한다는 원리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어려워하시는 반대 톡톡이의 설명을 들었을 때 대부분 아, 드리프트에 무조건 반대키를 섞으면 빨라지겠구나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첫 번째 반대 톡톡이 탄력을 넣은 것과 두 번째 반대 톡톡이를 넣지 않고 오로지 최적화로 뽑은 속도감은 오히려 빠른 결과도 보여주는데요. 잠깐의 이론을 설명해드리자면 최적화 드리프트는 기존의 얇은 드리프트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반대키를 누르지 않아도 빠른 속도를 나타내줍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키를 누르면 드리프트 끊김 현상이 일어납니다. 화면에 보시는 상황과 마찬가지로요. 자, 그러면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실 겁니다. 우순님, 도대체 반대키 탄력은 언제 써야 하나요? 네, 그것은 특정 맵의 좁은 공간이나 사고에 대한 대처로 쓸 수 있는데요. 해적 로비 좁은 코너에서 투드립 반대키 탄력을 살려 끌기를 하는 모습입니다. 사빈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키를 살려서 가속과 빌드를 둘 다 챙겼어요. 만약 반대키를 누르지 않았다면 원끌기가 안 됐을 겁니다. 이제 반대 톡톡이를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드리프트는 깊게, 반대키는 짧게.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첫 드리프트는 깊게 넣고 반대키를 한번 건드려주며 다시 정방향에 있는 키를 많이 누르고 있습니다. 이러면 상대적으로 성공할 확률이 아주 높아지죠. 물론 어려운 기술이라 수없는 시도가 필요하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타임어택 기록 영향에 가장 많은 차이를 주는 꾹꾹이 탄력에 대해 짚어볼 건데요. 실제 모든 타임어택 최상위 랭커들은 이 탄력을 사용하고 있으며 여러분들이 일 등 기록 벽에 다가가지 못하는 이유 또한 이 탄력 버튼 하나를 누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인코스와 나름의 탄력을 잘 붙이며 반대 톡톡이를 이해했는데도 해적 로비의 기록이 오십육 초 내지 오십칠 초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유심히 봐주시길 바랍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드리프트 이후 다음 코너 전에 방향키를 미리 꾹 누르고 있는 상태로 가속을 이어 붙이는 것입니다. 방향키를 집중해서 봐주시죠. 투드립의 가속이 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만리장성의 굴절 구간, 운명의 다리의 유턴 구간에서도 자주 쓰이는데요. 팁은 다음 코너를 가기 전에 미리 방향키를 꾹 눌러놓는다는 것입니다. 영상으로만 보면 속도 차이를 체감하기 힘드실 것 같아 꾹꾹이를 쓴 것과 안 쓴 것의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먼저 안 쓴 것의 영상입니다. 투드립을 할 때 가속이 확 죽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투드립을 했음에도 원드립 같은 속력을 보여줍니다. 이번엔 꾹꾹이를 이어 탄력을 살려낸 영상입니다. 속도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해서 탄력 드리프트의 대표적인 세 가지를 이론과 방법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실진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이 탄력에 도전해보고 자기 거로 만드는 그날까지 응원하고 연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